먼저 복싱 라이브 MBL 일산 대화동 원마운트 특설 링에서 했습니다. 자, 이제 슈퍼 라이트급 경기네요.
네.
64kg 이하 경기입니다. 신성체육관 소속 김태승 선수와 더 파이팅 체육관 소속의 장승웅 선수의 대결입니다.
자, 지금 김태승 선수가 입장하고 있죠?
네.
네, 4전 2승 1KO 2패. 네.
김태승 선수 35살입니다.
아, <laughs> 상당히 많네요.
조금 있네요.
네.
예.
반면에 상대 장승웅 선수는 26살.
네.
오늘 데뷔전이 되겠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자, 김태승 홍코너 먼저 링 위로 올라왔고요. 자, 이어서 이제 청코너 장승웅 선수 링으로 걸어오고 있습니다.
네.
아, 오늘 프로에 데뷔하는 선수인데요. 얼마나 떨릴까요?
그럼요. <laughs> 이 선수는 지금 대학생이죠.
네.
아, 동국대학교 3학년에 지금 재학 중입니다.
네, 거기에다가 오늘 원마운트 특설 링에서 펼쳐지고 있고요.
네.
많은 관중 앞에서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또 실외 아니겠습니까?
네. 네.
굉장히 긴장감이 어마어마할 텐데요.
지금 링 사이드보다는 링 주변 위, 상가 쪽에서 관전하는 관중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의외로. 네.
식사하시다가 무슨 일인가 나와서 이게 지금 복싱을 보고 계시는 팬들이 좀 있는데요.
네, 식사하시면서 지금 보고 있는 거죠.
네.
네, 관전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자, 이제 슈퍼 라이트급 경기 4라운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홍코너 김태승 선수가 소개되겠습니다.
아, 몸은 상당히 좋네요.
네, 35살입니다.
네.
175cm, 63kg, 2승 2패, 그중에 1KO가 있습니다.
자, 군살이 하나도 없죠. 네.
자, 이에 맞서는 장승웅 선수입니다. 장승웅 선수는 26살입니다. 177cm, 63kg입니다.
양 선수와 신장이 비슷하고요.
네, 데뷔전을 치르는 장승웅 선수입니다.
네.
조만식 국제심판님을 소개합니다.
자, 주심에는 조만식, 아, 국제심판이죠.
네.
네.
자, 김태승 선수가 35살인데요.
국제심판님을 소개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과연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또 35살이라고 해서 뭐 체력으로 떨어진다고 볼 수는 없고요.
네. 그럼요. 지금은 옛날 뭐 저희 때라면 좀 그렇지만 저희 윗세대보다는 지금 나이하고 좀 무관해요.
예. 네.
자, 지금 몸 상태 보십시오. 김태승 선수 상당히 그 군살도 없지 않습니까?
예. 네.
네.
아주 열심히 연습한
네,
모습이 몸에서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왼쪽이 김태승 선수고요. 오른쪽이 장승웅 선수입니다.
아, 장승웅 선수도 상체 발달이 잘 됐네요.
네.
네.
자, 상체 발달이라는 거는 어떤 펀치력하고도 이어지는 부분이에요.
그렇죠.
네.
자, 홍코너의 신성체육관 소속의 김태승, 그리고 청코너의 더 파이팅 체육관 소속의 장승웅 선수입니다. 데뷔전을 치르는데요.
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오전 경기를 치르는 김태승 선수다. 자, 두 선수의 나이는 9살 차이가 나고요. 신장은 비슷합니다. 175cm, 177cm, 2cm가 차이가 나고요. 자, 슈퍼 라이트급 3분 4라운드로 진행됩니다. 1라운드. 자, 왼쪽에 오른쪽이죠. 지금 줄무늬, 노란색 줄무늬가 들어간 트렁크를 입고 있는 선수가 김태승 선수고요. 지금 등을 보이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오른쪽이 장승웅 선수입니다. 왼손 잽.
아, 지금 김태승 선수가 초반이긴 하지만 그 나이에 비해서 상당히 안정감이 있네요.
네.
네. 자세 자체가 안정감이 있어요.
자, 라이트, 스트레이트 뻗어봤습니다. 아주 말씀해주신 대로 안정감 있게 김태승 선수가 초반에 경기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네.
레프트 잽. 자, 라이트 들어갈 듯 하다가 빠져나옵니다.
사람도 선수답지 않은 그런 기량인데요.
레프트. 주먹 스피드도 상당해요.
네.
아주 매섭습니다. 라이트! 정말 빠른 주먹이 안면으로 들어갑니다.
아주 전광석화 같은 주먹이었습니다.
네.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런 순발력이 글쎄요, 나이를 무색케 하는 거예요.
예.
네.
저런 전광석화 같은 주먹을 한번 보게 된다면 장승웅 선수가 위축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아, 물론이죠.
자, 왼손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라이트까지. 데뷔전을 치르는 장승웅 선수인데요. 상대가 상당히 어려운 까다로운 김태승 선수입니다.
네. 자, 상당히 뭐랄까요, 장승웅 선수가 좀 불안해 보이는 듯한 그런 인상을.
네. 아, 옆구리 맞았어요.
야, 지금 오른쪽 옆구리 제대로 맞았어요.
옆구리. 아, 저 옆구리가 이제 숨을 쉬기 힘들다는 옆구리죠.
이거 어려워요. 자, 저 부위가 간이 있는 부위거든요.
예, 마우스피스를 뱉었습니다.
자, 저 부위는 약도 없습니다. 자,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 경기 끝나네요.
네. 자, 허리를 펼 수가 없어요. 네.
네.
자, 저 주먹은 맞아본 사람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김태승 선수가 1라운드 KO로 경기 끝냈습니다.
네. 자, 인상적인 레프트 훅이죠? 레프트 어퍼죠?
예, 그렇습니다.
네, 복부. 네.
아, 이거 제대로 꽂혔네요.
여기네요.
아, 정말.
네. 변정일 해설위원이 저 주먹에 맞으면은 뭐 일어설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누누이 얘기하시는데요.
아, 물론이죠. 네.
옆구리가 그만큼 정확하게 들어갔을 때는 경기를 펼칠 수 없는 아주 치명적인 부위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예.
저 오른쪽 옆구리가요. 정말 야, 정말 제대로 맞았네요.
아,
네.
네, 1라운드 KO를 뺏어냈습니다. 자, 오늘 데뷔전을 치르는 날이었는데요. 장승웅 선수는 정말 힘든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아, 정말 아주 혼났네요.
네, 자, 김태승 선수가 슈퍼라이트급 승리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자, 잠시 후에 계속해서 경기 이어드리겠습니다.
오래 걷다.
차를 말하는 그들 앞에서 나는 놀라운 표정 하나만 지을 뿐이었다.
Excellence in flight. Korean Air.
추석 연휴 티맵을 켜면 실시간 빠른 길을 안내합니다. 부모님의 기다림이 짧아지고 며느리의 스트레스 또한 줄어드니 보름달처럼 꽉 찬 연휴가 되지 않을까요?
티맵의 실시간 빠른 길, 세상을 바꿀 지도.
티맵.
더 완벽한 상태를 위해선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하죠. 스타일도, 건강도, 그리고 엔진 관리도.
카센터에서 만나는 전문적인 엔진 관리. 불스원샷 프로.
이렇게 프로답게.
불스원.
Learning from you. LG G2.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업데이트 안 해도 늘 최신 지도로 누구보다 빠르게. U 플러스 내비 LTE.
이런 게 100% LTE 생활.